아니 다람쥐 같아. 아니,
지성아, 팔 벌리면 날개 있는 거 아니야? 벌려봐. 없는데?
아이고, 제가 놓고 왔어요. 원래 있는데. 둘이 하는 브이앱 처음 아니에요? 맞아요. 저랑 리노 있을 때 생각보다 별 얘기 안 해요.
진짜 얘기 안 해요. 카페 갔을 때 저희 뭔 얘기하냐고.
아, 카페 갔을 때, 아, 카페 갔을 때 그냥 서로 먹을 거 이제 시켜놓은 다음에 그냥 누가 살까 그런 거 가위바위보로 게임하다가 시키고 드라마 뭐 보냐, 재밌는 거 뭐 있냐 이런 거 얘기하다가 그 십 분 얘기하다가 그냥 자기 먹을 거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진짜 카페 가면은 서로 이어폰 꽂고. 맞아, 서로 이어폰 버려가지고.
<laughs> 입에 초코파이 세 개 들어가냐고요? 저요?
들어갈 것 같은데? 해볼까? 과자를, 과자를 뽑아볼까 이번에?
어허. 초코파이 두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누가 자주 사?
거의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사는데.
네, 그냥 한 번 한 번 사는 것 같아요. 저번에 네가 샀으니까 내가 산다 이러고 리노 형이 살 때도 있고, 제가 지갑 안 가져오면 형이 살 때도 있고.
네.
하나 왜 리노 너무 좋아해? 그냥 옆에 가까이 자주 있는 것 같아요. 이 형이 계속 저한테 막 붙어있어요. <laughs>
머랭, 너 머랭 좋아하냐?
먹어보긴 했는데 동영상 사이트에 나오는 요즘 제일 유행하는 막 음식 중에 머랭도 있었고, 뭐였지?
마카롱.
어, 막 지구젤리 막 이런 것도 있었고, 옛날에 제가 다 먹어본 맛이어서 사실 먹어보고 좀 실망을 했었습니다.
맞아, 맞아. 저는 디저트 옛날에 마카롱 한창 빠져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먹었어요. 그 막 이렇게 음, 뚱뚱 뚱카롱?
아, 큰 거.
어.
쇼핑할 때 주로 어디서 사나요? 저는 인터넷 쇼핑으로 제일 자주 사는 것 같아요. 저희가 나가서 쇼핑을 할 수가 있긴 한데 제가 원래 잘 안 나가가지고 나가자고 해도 잘 안 나가요. 원래 불러도 잘 안 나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집에서 인터넷 쇼핑으로 그냥 사는 것 같아요.
음.
천사 두 명이 방송하네. 하하하하하하하. 지성이 생일 선물 <laughs> 저 리노 형이 생일 선물 해줬거든요. 근데 기프티콘을 받았단 말이에요. 뭘 사고 싶거나 그런 생각이 없어가지고 생일 선물이면 뭘 받을까 했는데 리노 형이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네 개 정도 보내줬는데 너무 유용하게 잘 썼어요.
아, 근데 생일 선물을 고르는데 진짜 머리가 아파요.
맞아요. 이
이게 옷은 자기 스타일이 있고 그래서 진짜 저희가 알아서 너무 잘 사가지고 그래서 정말 유용한 <laughs> 커피.
맞아요. 쓸데없는 선물 주고받기? 우리 옛날에 그쪽에서 하지 않았나? 리얼리티 때? 저, 예, 저는 이상한 상어 이빨 모형 같은 거 사가지고 줬어요.
아, 그 선물. 그 상어이빨 가방에 잘못 넣었다가 손가락이 진짜 아팠었죠.
<laughs> 서로 진짜 쓸데없는 거 샀었어요. 드라마 요즘 보고 있는 거 있으시냐고 해서 드라마나 이 만화를 본다거나 하지 않고 파충류 키우는 거, 네, 막 채집하는 거, 잠자리 채집하는 거 이런 거 했었어요.
어? 나도 그거 봐.
지성이 오늘 컨디션 어떤가요? 저는 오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이 살짝 잠겨 있긴 했는데 풀릴 것 같아요. 목이 잠겨 있는 거예요.
또 잘 거잖아.
아니야, 안 잘 거야. 안 잘 거야.
또 잘 거잖아.
아니야, 안 잘 거야. 안 잘 거야. 둘이 놀이공원 가봤어요? 아니요, 둘이서 뭐 어디를 놀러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안 가요?
막 옛날에는 제가 놀이공원이나 동물원 가는 걸 혼자 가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연습생 때는 그렇게 했었는데 밖에 나가는 걸 되게 힘들어해가지고. 스트레칭 브이앱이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앞으로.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넷. 아.
개운하다.
개운. <laughs> 리액션 영혼 없어.
각자 쉬는 날에 뭐 하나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해요. 진짜로. 정말, 정말, 정말. <laughs> 진, 진, 아니.
단호하다. 저는 침대에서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최대한 집에 있으려고 해요. 그냥 집에서 계속 자고 먹고 이러 그냥 혼자 개인 작업하고 약간 그러는 게 저한테는 그냥 머리 식히고 쉬는 거라서 그런 걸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는 오늘 쉬는 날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여행 가고 돌아다녀야지 했는데 막상 몸은 쉬는 날이 되면은 어딜 가. <laughs> 집에 있자. 스트레스 풀 때 사람을 만나서 스트레스를 푸는지 아니면 혼자서 푸는지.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왜냐하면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계속 그걸 깊이 생각하면 마음이 안 좋아지니까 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눈을 감고 가만히 있던 거.
한 번 나갈 때 다 해결하는 편이야? 어, 네. 저 거의 한 한 번 나가면 반년치 쇼핑해와요. 아, 근데 저 생각보다 잘 돌아다녀요. 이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너도 그렇지 않냐?
그치. 영화 같은 거는 이제 집에서도 자주 보는데 새로 나온 건 영화관 가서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영화관 가서 자주 컴퓨터 게임하고 그런 것도 안 좋아해가지고.
음. 영화 볼 때 팝콘 어떤 거 먹어? 저는 카라멜 팝콘 먹습니다. 아, 카라멜 팝콘만 있는 것보다 반반 섞여 있는 게 있어요.
그지.
그냥 팝콘이 있는 거랑 카라멜 팝콘만 있는 거랑. 왜냐면 카라멜 팝콘만 그냥 먹으면 되게 너무 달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냥 팝콘 먹다가 다시 카라멜 팝콘 먹고.
작은 거랑 큰 사이즈랑 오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둘 다 그거 시키면 다 먹어요.
고양이 카페 가봤냐고요? 어, 네, 가봤죠. 옛날에 데뷔하기 전에 가봤어요.
영화 어떤 장르 좋아해? 저랑 리노 형이 제일 영화를 자주 보는데 공포 영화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공포. 얼마 전에 집에서 얘랑 영화 보는데 공포 영화였는데 좀 이렇게 떡밥들을 뿌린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에 회수하는 그런 영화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얘가 떡밥들이 나오자마자 다 풀어버렸어.
네, 제가 한 삼, 사십 분쯤에 제가 다 풀어버렸어요. 봐봐, 얘가 이렇게 된다. 한 얘가 이렇게 돼요. 방탈출해봤어? 네, 저 연습생 때 한번 해봤어요.
방탈출 해봤지. 거의 휴가 나갈 때마다 한 번씩 한 것 같은데 나는.
저
응.
저는 연습생 때 이엔이랑 다른 친구 한 명이랑 이제 같이 했었는데 제일 안 무서운 거였는데 분위기도 어둡고 그러다 보니까 삼십 분 안에 끝낼 걸 저희 한 시간 사십 분 했어요. 지금 투키즈로 찍는 것 같아요. <laughs>
리노야, 순둥거리한테 형이라고 해, 아빠라고 해? 저는 형아! 어, 형아 말 들어야지. <laughs> 근데 사실 나이로 따지면 이제 걔네가 나보다 더 많단 말이지.
나이로 따지면 형보다 어르신이죠. 아, 이제 가야 돼요? 아, 가야 되네.
맞점.
바이바이.